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백 년 이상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바꿈 조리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실습을 준비해 오신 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잘 준비해 오셨나요?
예.
아, 이거에 따라서 이제 취업의 그 여부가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데 많이들 떨리시겠어요. <laughs> 좋으시죠? 아, 준비하셨죠? 아, 네, 좋습니다. 네네네. 어, 그러면 뭐 각자 오늘 뭘 준비해 오셨나요?
우진이요, 우진이요 교수. 내려와.
네?
내려와.
<laughs> 절 말씀하시는 건지.
우진여 교수 내려오라고. 내려와. 지금 수업이 장난이야? 애들 가지고 놀아? 유치원이야? 어? 여기가 무슨 애들 장난하는 데야? 어? 이거 왜 실습장이 왜 이래? 불 켜봐. 불 켜. 이제 요리가 되겠어? 불 켜라고. 조명과 불 켜. 아, 요새 학생들 말 뒤지게 안 들어. 너 대가리가 그게 뭐야? 어?
대박이다.
염색? 이게 이 머리로 요리가 되겠어? 어? 뭐야? 넌 또 왜 그래? 어? 뭐야 이거 장난이야? 요리가 되겠어 이게?
오,
어? 너 그러고 넌 또 지각이야? 주머니 손 빼. 학교가 지금 장난이야? 네 엄마가 그렇게 어?
저 교수님!
학교 가라고
부모님 얘기는 이 친구한테 좀 안 되는.
뭐?
좀 그 아니 엄마 없진 않은데
넌 엄마 없어? 엄마 얘기가 잘못된 거야?
친구랑 저랑 같이 사는데.
엄마 얘기가 잘못된 거냐고? 이것들이 진짜 싸잡게 있는 교수한테 대들어! 니들 마음대로 해봐! 다 F야!
지금 치마, 와, 야 머리 갖고 요리하냐? 진짜 미쳤다. 지금 나 치마 들친 거 봤어요? 어머, 세상에. 아니 그리고 저 교수가 저번에 우리한테 실습비 내라고 했는데 삼십팔만 팔천 원 그게 말이 되냐고. 내가 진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십팔만 원 그거밖에 안 냈거든요.
잘못했어요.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아, 맨날 몸매 갖고 뭐라 그러고 얼굴 갖고 뭐라 그러고. 교수가 인성부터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이라도 좀 해보세요.
아니 난 지금 너, 너네 이야기 정리하고 있잖아. 정리해서 한 번에 신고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신고한다고? 그래, 신고해, 신고해.
어. 아니
저런 건 통닭하고 먹어야 돼. 내가 진짜 죽여버려, 진짜.
일단 내가 지금 하나 지금 정리한 것 중에 하나가 일단 너가 일단 너가 지금 성추행건 들먹었죠. 어 그래, 성추행건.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너 그래 외모 비하.
외모 비하. 그리고 이건 돈에 관련해서 비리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그래, 야 내가 지금 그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음 취습횡령 그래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장학금을 받아야 되는데 저 교수가 지금 나 뒤준다고 막 지랄하고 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횡령, 횡령. 기억나네. 응.
저 새끼.
아니, 실력 갖다가 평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그러니까 그래 당연히 그래야 되지. 실력 갖다 해야 되는데 나는 지금
자기 마음에 드는 거 갖다가 지금 이렇게 평가질을 하는 거잖아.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
맞아. 그리고 아까 들었잖아 내 엄마 얘기. 저런 새끼가 어떻게 교수라고 있어. 그러니까
신고하자.
신고할까?
너 어떻게 할 거야?
아, 저,
너 말을 해봐. 네가 당한 거 제일 많잖아.
아니
입장 자체가 무섭긴 하잖아.
아,
근데 이거 이거 내가 지금 이걸 만약에 내면은 그 장학금 못 받는 거 아니야?
야, 너 지금 장학금 생각할 때야?
아니야 부모님 알아서.
너 지금 화 안 나? 우리 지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 학교 들어왔는데 저런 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공부를 해야 되겠냐고. 우리가 배우려는 거 지금 하나도 못 배우고 있잖아.
근데 나 이거 장학금 못 받으면 다음 등록금 못 내는데? 이것 때문에 일단 적기는 적었는데
아, 일단 가서 생각하자.
그래, 가서.
가?
아, 근데 어.
아 근데 아니 근데 이 친구
아, 그러면은 저 친구는 우리 얘기라도 좀 들어보고, 야, 이제 사람이 많을수록 우리가 좀 이렇게 해야 힘이 또 나고 그러잖아. 내가 막 절대 막 무서워서 그러는 건 아니고. 영광아, 너, 너도 같이 할 거지?
같이 하자. 아까 내가 너 보호도 해줬잖아.
그래, 같이 해야 이렇게 좀. 음.
그치 같이 해야지.
그럼, 그럼.
어때?
전 저런 거 안 할래. 가자 그냥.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그래, 신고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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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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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 그냥 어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아우, 가버려 그냥.
아, 근데 이거 해도 되냐?
살짝 좀
<laughs>
아이씨. 수업을 이딴 식으로 이거 이 청소 청소 봐라 이거. 어? 이 실습장 이런 식으로 하면 너희들 다 갔나? 뭐야? 뭐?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이 이런 다 죽었어. 이 다해? 아, 신고하면 어떡하지? 에이씨.
아, 아, 네. 저희는 이제 선생님께서 원래는 배우셨어요. 네, 배우도 있으시고 현재 지금 대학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거기서 이제 조리과를 다니시는데 거기서 있던 불미스러운 일들이 일들을 토대로 해갖고 저희가 연극을 한번 만들어봤어요. 그리고 또 이제 얘기를 하다가 우리끼리만 하지 말고 같이 이렇게 해보자라는 의견도 나와가지고 해가지고 이런 방식의 연극을 좀 저희가 만들어봤거든요. 네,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지금까지 일조 갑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